우리 귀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십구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어 차지하는 땅, 땅 곧 내 소유가 된 기업의 땅에서 조상이 정한 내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 사람의 모든 악에 관하여 관한 모든 죄에 관하여는 한 증인으로만 정할 것이 아니요 두 증인의 입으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것을 확정할 것이며, 만일 위증하는 자가 있어 어떤 사람이 악을 행하였다고 말하면 그 논쟁하는 쌍방이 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당시의 제사장과 재판장 앞에 설 것이요, 재판장은 자세히 조사하여 증인이 거짓 증거하여 그 형제를 거짓으로 모함한 것이 판명되면 그가 그의 형제에게 행하라고 꾀한 그대로 그에게 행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그 남은 자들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그런 악을 너희 중에서 행하지 아니하리라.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라. 생명에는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이니라. 아멘. 신명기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어떻게 살아있는지를 모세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했습니다. 지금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이스라엘 이 세대들이죠. 그들은 광야 사십 년 동안 태어난 사람들이고 모세의 설교를 듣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 이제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됩니다. 새로운 땅에 들어갔을 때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자녀들이 된 다음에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없으면 영적인 어두움 속에 있는 것이고, 말씀이 없으면 방향 감각을 잃은 것이고, 말씀이 없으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옛날에 시골에서 죽을 끓이거나 밥을 할 때 큰 솥에다가 넣어놓고 밑에 이, 어, 건불을 떼지요. 장작을 넣거나 나뭇가지를 넣죠. 자, 솥이 끓어오르게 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나뭇가지를 집어넣어줘야 되는 것처럼 성령께서 불타오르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이 제공이 되어질 때 그 가운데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역사상으로 성령의 충만한 역사들이 일어나기 전에 반드시 먼저 일어나는 것이 말씀의 역사고, 말씀이 끊임없이 공급이 되고 그 말씀이 칼과 같이 심령을 찌르고 찔린 심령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할 때 거기에는 언제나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우리나라 천구백칠 년에 평양 장대현 교회에 모여서 성도들이 사경회를 열었습니다. 사경회는 부흥회하고 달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펴놓고 말씀을 공부하는 것이 사경회였습니다. 길선주 목사님을 중심으로 해가지고요, 전국에 있는 성도들이 평양 장대현 교회로 모여들어갑니다. 그때 당시에 텐트가 있습니까? 여인숙이 있습니까? 성도들이 와가지고 이 이 주 동안, 일주일 동안 사경회를 하는데 머물 데가 없어요. 직접 자기들이 별 돗자리를 가져오고 밥을 해먹을 수 있는 솥을 가져오고 쌀을 가져와가지고 사경회를 참석하는데 일주일 내내 말씀을 듣고 또 듣고 말씀을 듣고 또 듣고 그러다가 말씀이 축적이 되니까 마지막 날 저녁에 성령의 불이 임하니까 사람들 속에 칼과 같은 말씀이 역사에서 심령이 도려지고 찔림을 받고 회개하고 뒤집어지고 그러면서 우리 대한민국에 성령의 불이 임하고 이때부터 새벽 기도가 시작이 되고요, 기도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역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어, 어떨 때는 읽고 싶을 때가 있죠. 근데 읽고 싶지 않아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로 어, 이 구레네 시몬과 같이 억지로 십자가를 지고 가다가 내가 하기 싫어도 영적인 일을 억지로 하려고 나갈 때, 억지로 성경을 읽고 억지로 기도하려고 그러고 억지로 예배를 참석하려고 할 때 구레네 시몬이 억지로 십자가를 지고 가다가 그 짧은 기간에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되고 아내가 변화되고 아들 두 명이 변화된 것처럼 우리가 억지로 예배하려고 그러고 기도하려고 그러고 성경을 읽으려고 하는 그 속에서 성령이 역사하셔서 우리 심령이 뒤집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어떤 사람이 죄를 지었다고 그래서 바로 보복하지 말아라. 반드시 두 명 이상의 증인을 세우라는 것입니다. 자, 성경에서 두 명은요, 증인의 숫자를 상징합니다. 우리 누가복음 십 장 일 절에 예수님께서 열두 명의 어, 이 칠십 인의 제자를 보내실 때 어떻게 합니까? 두 명씩 두 명씩 나눠서 전도할 때 보냅니다. 그래서 두 명이라는 숫자는 증인의 숫자인데 어떤 사람이 죄를 지었을 때 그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지 말라는 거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이 죄를 지었다고 그래서 우리가 귀가 얇아서 아 그래? 아 그 사람이 그렇게 나쁜 사람이었어? 아 그 사람 못 쓸 사람이구만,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사람의 의견을 들어보고 나서 판단을 하라는 것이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자, 근데 오늘 특이한 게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절대로 옮겨서는 안 되는 것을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자, 우리 한번 십사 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 한번 십사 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 곧 내 소유가 된 기업의 땅에서 조상이 정한 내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 아멘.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사람과 사람 사이의 소유물의 경계를 긋는 경계선이 있고 경계표가 있는데 그 경계를 함부로 옮기지 말라. 이때 당시에 땅이 크다 보니까 잠자고 일어나면 그 경계표, 주로 돌 기둥으로 쓰다고 그럽니다. 이 사람 땅과 내 땅 사이에 경계를 긋는 그 표로서 돌 기둥을 딱 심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 땅은 여기까지, 내 땅은 여기까지. 어떤 일이 있어도 경계표를 옮기지 말라. 여러분, 땅 경계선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제가 저희 아버님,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시골에 있는 집을 저희 어머니 허락을 받고 팔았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제 시골이 갈수록 텅텅 빕니다. 요즘에 뉴스 들어보니까 부산도 빈대요. 부산도. 부산도 지금 심각하답니다. 부산도 갈수록 인구가 줄고 있고요. 젊은 사람들의 비중만 따지면 더 많이 준대요. 그러면서 그 뉴스에 나온 부산 사람이 한탄을 하더라고요. 아니, 지방을 살린다면서요. 지방을 육성한다면서요. 근데 지금 지방은 갈수록 젊은 사람들이 떠난더라고요. 한탄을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시골의 집을 딱 팔려고 보니까 그 팔기 전에 반드시 해결할 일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지적도대로 그 땅을 확정을 짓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러분 집 지적도를 볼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네이버 지도를 보시면 돼요. 여러분 핸드폰에 보시면 네이버 지도 있죠. 거기에 보면 네이버 지도 안에 지적 어, 편집도라는 게 있어요. 지적 편집도. 거기를 딱 보면 여러분의 현재 집 모양이 나와 있고 그리고 법에서 정한 지적도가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건물을 딱 지었는데 그 법에 정한 지적도를 보면 건물이 자기 땅 밖으로 나가 있어요. 그러면 그 땅을 팔 때는요, 반드시 고쳐야 돼요. 만약에 건물이 자기 집보다도 더 나가 있으면 그 상대편 주인과 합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땅만큼을 사든지 아니면 헐고 자기 땅 안으로 들어오든지 결정을 해야 돼요. 저희 시골 집도 보니까요, 딱 보니까 저희 시골 집이 위에 집으로 더 많이 집을 지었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우리 집 집이 윗집까지 침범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근데 그거를 헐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윗집에 가서 서로 모여서 회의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땅만큼을 샀어요. 그러니까 얼마 안 되니까는 그 땅만큼을 샀습니다. 돈을 주고 그 땅을 샀어요. 그러니까 법에 나와 있는 지적대로 집 모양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땅을 팔 수가 있어요. 요즘에 개인 소유권, 이 사유재산권 표시하는 그 지적도 정말 무섭죠. 이게 이것 때문에 살인도 여러분 일어납니다. 굉장히 무섭습니다. 나라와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나라와 나라도 이렇게 우리나라는 이렇게 북한 위에는 육지, 육체적, 육지가 서로 연결된 데가 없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육지적으로는 문제가 없어요. 땅으로는 땅 문제 때문에 국경선에 문제는 없어요. 근데 우리나라 문제, 큰 문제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해안선입니다. 우리가 그거를 이이제트라고 그래요. 우리 배타적 경제수역. 여기까지 우리나라 경계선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육지 또는 섬에서 이백 해리, 우리 킬로미터는 약 삼백칠십 킬로미터입니다. 삼백칠십 킬로미터가 어느 정도 거리냐면 서울에서 여수까지 거리가 삼백칠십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섬이나 아니면 육지에서 삼백칠십 킬로미터까지가 우리나라 땅이에요. 그 안에 있는 모든 지하자원은 우리나라 걸로 합법적으로 캘 수가 있어요. 근데 동쪽에는요, 독도 때문에 일본과 심각한 문제를 지금 우리가 겪고 있죠. 저 일본 놈들이 독도를 지네 땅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독도 밑에는요, 하이드레이트라고 하는 하얀색 가스 고체 덩어리가 무진장 묻혀 있답니다. 독도 밑에는 가스인데 가스가 하얀색 고체로 존재를 해요. 그게 무진장하게 독도 밑에는 지금 묻어져 있는 거예요. 이 지하자원 문제 때문에 일본 놈들이 그걸 알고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남쪽으로는요, 우리나라 합법적인 가장 남쪽 섬이 마라도입니다. 마라도에서 백칠십, 백칠십 킬로미터 내려가면 이어도가 나와요. 근데 이 이어도를 중국 놈들이 자기 나라 섬이라고 주장을 해요. 그래서 이어도를 놓고 중국과 우리나라가 서로 해안선 경, 이 분쟁을 벌이고 있어요. 근데 또 이어도 밑에는요, 어마어마한 천연가스가 묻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도 이거를 알고 이어도를 물고 끊임없이 늘어지는 거예요. 자, 경계표, 국가와 국가 간의, 개인과 개인 간의 재산을 표시하는 거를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어떤 일이 있어도 옮기지 말라고 하나님이 엄명하셨어요. 왜요? 이것 때문에 다툼이 생기고 이것 때문에 살인이 생길 수 있고, 하나님께서는 각자 개인에게 주신 사유재산을 재산을 보호하시기 원하시고 그거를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 재산을 지켜주시는 분이고 내게 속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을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재산을 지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경계를 함부로 옮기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명기 이십칠 장 앞으로 나올 텐데요. 사람들이 왼쪽에는 그리심산, 오른쪽에는 에발산에 이스라엘 백성들 반절로 쪼개가지고 서게 만들었어요. 그리심산에서는 축복을 선포할 때 아멘하고 했고요. 에발산에서는요, 저주를 선포하고 아멘하게 만들었어요. 근데 신명기 이십칠 장 십칠 절에 뭐라고 했냐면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지니 아멘할지니라 라고 말씀했어요. 자, 그리심산과 에발산에 섰을 때도 거주의 경계표를 옮기는 것을 하나님이 심히 금하셨습니다. 함부로 옮기지 말라는 거예요. 이 말씀하시는 그 말의 배경에는 이렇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경계표를 옮길 수 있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경계표를 늘리기도 할 수 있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지킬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을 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육 절에 보면 모든 민족을 한 혈통으로 만드셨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셨으며 거주의 경계를 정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못을 박았습니다. 우리의 경계를 정하시는 분, 우리 땅의 경계, 우리 영역의, 영역의 경계, 우리 자식들의 축복의 경계를 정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믿으시면 다 같이 아멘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철저하게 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믿음으로 받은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기도죠. 자, 이걸 가지고 기도했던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야베스입니다. 야베스는요, 우리 역대상 사 장 구 절과 십 절에 보면 야베스는 그 형제 중에서 존귀한 자라 그 어미가 이름하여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 함이었더라. 야베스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가로되 내게 복의 복을 더하시고 내 지경을 넓혀 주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였더니 하나님께서 그가 기도한 것을 허락하셨더라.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도 여러분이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야베스의 두 번째 기도가 뭐냐면 내게 복의 복을 더하시고 그 다음에 내 지경을 넓혀 주시옵소서입니다. 내 지경을 넓혀 주시옵소서. 우리 소유권의 지경, 여러분의 영역의 지경, 우리 능력의 지경을 넓힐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가 하나님, 내 지경을 넓혀 주십시오. 우리 자녀들의 지경을 넓혀 주십시오. 내가 하는 일의 지경을 넓혀 주셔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믿음으로 기도하셔서 쟁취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윗을 보십시오. 다윗이 첫 번째 기름을 부음을 받았어요. 이새의 집, 다윗의 아버지죠. 사무엘 선지자가 와서 첫째부터 일곱째까지 지나가게 했는데 기름 부음 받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리고 다윗을 불렀더니 하나님이 지정한 사람이었어요. 다윗에게 기름을 붓자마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다윗이 수금을 가져가지고 수금으로 찬양할 때 사울왕을 괴롭히는 악령이 떠나가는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 기름 부음이 임하죠. 사무엘하 이 장 일 절이죠. 두 번째 기름 부음이 임할 때 남쪽 유다의 왕이 될 만큼 영역이 넓어졌습니다. 세 번째 기름 부음이 임하죠. 우리 사무엘하 오 장 삼 절 사 절입니다. 기름 부으심이 임했을 때 남쪽 유다와 북쪽 이스라엘이 하나가 되어서 통일이 되는, 통일왕국의 왕이 되는 그런 영역까지 넓어졌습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임할 때마다 다윗의 영역이 점점점 넓혀졌던 것처럼 여러분에게도 성령의 충만하심이 임하셔가지고 여러분의 영역이 날로 넓혀주시고 여러분의 가정의 영역이 넓혀주시고 자녀들의 영역이 넓혀주시고 여러분의 하시는 모든 일의 영역이 넓혀주시는 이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전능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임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기도하실 때 참으로 우리에게 지경을 넓혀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경계를 넓히시고 경계가 확장되게 하시고 우리 영역이 넓혀지게 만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 날마다 기도하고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교제를 통해서 우리의 지경이 넓혀지게 하시고 경계가 넓혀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합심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돌아오시고 자비하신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언제나 우리의 영역을 넓혀주시고 우리 하나님 김유진 목사에게도 영역을 넓혀주시고 영역을 넓혀주시고 우리 하나님 지혜를 넓혀주시고 말씀을 넓혀주시고 우리 하나님 함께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지경을 넓혀주시고 주의 손으로 도우셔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지경 확대의 역사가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며 우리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오늘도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함께하시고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십시오. 성령으로 인도하시며 성령으로 도와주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쓰임받고 다윗처럼 기름 부음이 임할 때마다 다윗의 영역이 확장되었던 것처럼 우리의 영역이 날로 확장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